샌드 드레인 공법은 지반 개량 공법 중 하나로 지반에 모래를 삽입하여 배수 성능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이 공법은 주로 점토층과 같은 배수가 어려운 지반에 적용됩니다. 점토층은 물이 쉽게 빠지지 않아 지반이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은 이러한 지반에서 물빠짐을 개선하여 지반의 강도를 높이고 침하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로 도로, 교량, 대형 건축물의 기초 지반을 안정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은 지반에 수직으로 샌드 드레인, 모래를 삽입하여 배수 경로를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이 모래는 점토층 내에서 물빠짐을 유도하고 압밀을 촉진하여 지반의 안정성을 높입니다. 압밀이 진행되면 지반 내부의 과도한 수압이 감소하고 지반의 강도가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건축물의 기초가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장기적으로 침하를 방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지반 개량 효과가 뛰어납니다. 점토층 등 배수가 어려운 지반에서 배수 성능을 개선하고 지반 강도를 빠르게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비용 효율적인 공법입니다. 다른 지반 개량 방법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입니다. 셋째, 빠른 시공이 가능합니다. 공사 기간이 짧아 프로젝트 일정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유형의 지반에 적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한 공법입니다. 이를 통해 광범위한 건설 프로젝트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샌드 드레인 공법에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째, 지반 특성에 따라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점토층과 같이 배수가 어려운 지반에는 효과적이나 다른 지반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배수 성능이 부족할 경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이 모든 경우에 배수 성능을 충분히 개선하지 못할 수 있으며 과도한 수압이 발생하는 경우 효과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의 시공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샌드 드레인을 설치할 위치에 구멍을 파는 것입니다. 이 구멍은 모래를 삽입하기 위한 준비 작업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특수 장비를 사용해 모래를 압력으로 삽입합니다. 모래가 삽입되면 배수 경로가 형성되어 지반의 수분을 빠져나가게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압밀 작업입니다. 삽입된 모래가 압밀되어 배수 성능이 강화되고 지반 강도가 높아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 지반이 안정화되고 건축물의 기초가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은 다양한 건설 현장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서는 샌드 드레인 공법을 활용하여 대형 건축물의 기초 지반을 안정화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수도권 고속도로 건설 시에도 샌드 드레인 공법이 사용되어 배수 성능을 개선하고 도로의 침하를 방지하는 데 효과를 보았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샌드 드레인 공법이 대형 프로젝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잘 보여줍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은 지반 개량에 있어 매우 유용한 방법으로 지반의 강도를 빠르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 공법은 특히 배수 성능을 개선하고 침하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제적이고 빠른 시공이 가능하며 다양한 지반에 적용할 수 있어 건설 현장에서 매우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샌드 드레인 공법을 통해 건축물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지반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건설 프로젝트에서 널리 사용되는 공법입니다.